시편 125편의 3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악인의 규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 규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본문이 세베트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지팡이라는 뜻도 있고 몽둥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 할 때 이 지팡이가 바로 세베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 세베트, 이 규라는 말은 왕의 권세를 상징하는 홀이라는 뜻도 있고 이게 들고 있는 셉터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를 이렇게 종합해보면 시편 125편에서는 이게 어떤 의미로 정의되는가? 악인의 규란 세상에 권세를 가진 자 혹은 세상의 권세라, 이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교만을 부리는 권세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교만한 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과연 그들은 어떻게 되느냐? 악인의 규를 가진 자들은 결국 이렇게 될 것이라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14장 4절과 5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아멘. 세상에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 바빌론 왕과 같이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권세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뚝 부러져서 꺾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 세상은 악인의 규를 가진 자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권세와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창세기 49장의 10절 말씀 우리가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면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를 받고요. 그리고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성도의 능력과 권세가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어요. 이 말씀에 보면 실로가 오시기까지라는 말이 있어요. 이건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한 계속 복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함께 하시는 한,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계속 함께 하시는 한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실로가 오시기까지, 여러분, 이 실로라는 곳은요, 가나안 정복전쟁을 마치고 나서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서 땅을 분배했던 곳이 실로입니다. 왜냐하면 실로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거기에 마지막으로 머물렀기 때문에 그래요. 실로에 머문 언약궤는 사사시대를 지나서 사무엘 선지자 시대에 왔을 때도 실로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머물러 있었어요. 여호수아와 사무엘과 다윗이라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무엇일까? 이들은 그들이 살았던 시대의 최고의 지도자, 영적 리더였어요. 사실 왕이나 마찬가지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도 그렇고 여호수아도 그렇고 이들은요, 왕처럼 행동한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 종으로, 가장 낮은 겸손한 자로 그들이 살았습니다. 여호수아도 사무엘도 다윗도 다 막강한 적들을 직면해야 됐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에 악인의 규를 가진 땅의 권세자들이 이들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큰 힘을 가지고 지멋대로 세상을 주무르고 사는 사람들을 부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의 규, 세상의 권세는 결국에 딱 부러질 권세입니다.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성전이든 회막이든 집이든 사업이든 함께 하셔서 실로가 오시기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복을 받는 인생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거기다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죄악을 짓지 아니하도록 막아주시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 삶이 정말 가장 놀라운 축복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축복을 받아야 될 사람이 만약에 하나님을 대적한다 그러면 그 인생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시편 78편의 60절 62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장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아멘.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으로 지으신 장막, 바로 실로의 성막을 떠나버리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가정과 사업을 손을 떼버리시고 떠나시는 거예요. 그럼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실로가 오시기까지 하나님이 같이 계실 때는 승승장구하고 복이 있었지만 실로가 떠나고 사람의 손으로 지으신 장막이 무너질 때 그 인생은 대적의 손에 떨어지고 원수의 포로가 되고 인생은 칼의 위협을 받고 소유는 다 뺏기는 기가 막힌 신세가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악인의 규를 부러워하는 세상을 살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의 손에 악인의 규가 없고 세상의 권세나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힘이나 성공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기뻐하며 주를 섬길 줄 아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실로가 오시기까지 우리의 삶 속에 예배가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이 죄악으로 굴러떨어지지 않게 막으실 뿐 아니라 악인이 손대지 못하게 막으실 것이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진실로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미 복 있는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께 오늘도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인의 규 우리에게 없다. 여러분, 그거 상관할 필요 없습니다. 악인의 규는 하나님의 손에 부러질 수밖에 없어요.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복 있는 인생이 있습니다. 죄악을 멀리하게 인도하실 것이고 악인이 건드리지 못하게 하나님 돌보실 것이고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 실로가 오시기까지 바로 우리의 삶 속에 이미 오신 성령님께서 삶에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는 귀한 날을 우리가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감사로 주와 동행하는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